저쪽으로 가야 되네. 저쪽이 항구구나. 이거 스토리 다 하고 나면 어, 이 마을 안에서 할 수 있는 그걸 못하는 거 아닐까요? 여기 하바나를 떠나게 될 수도 있잖아요. 나는 하바나 안에서 할 수 있는 미션 다 하고 가고 싶은데 상자도 열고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니까 일단 상자를 어떻게 찾아야 될까? 상자. 이 돈 가지고 권총은 못 살까요? 상자를 다 열어가지고 권총도 한번 사봅시다. 근데 이게 전체 화면이 안 나와.
Total por lo pendiente.
그 암살 같은 거 뜰 때만, 음, 뭐야 이게?
setenta y tres.
헉, 여기, 여기다 해골이 될 때까지 사람을 두나 봐요.
Lo pendiente. No puede estar bien.
뭐야, 여기에 숨는데요? 숨는데 표시 없는데? 여기서 숨어? 숨는 곳이 없는데? 숨는 곳 표시가 있네.
Hay que dividir el total por lo pendiente.
내가 선술집에 다시 가기로 했는데 술집을 못 찾아가지고요. 술집이 중앙쯤에 있었어. 여기 상자는 깎고.
Estoy más que informada de los asuntos del país, te lo aseguro.
어딜까?
Para mí tierra firme.
나는 길 잘 모르는데. 길 찾기. 뭐야 여기 이 건물은?
Vamos, canalla.
왜 이렇게 경비병이 많아?
Puta y vete a otra parte, maldito borracho.
이 건물은 내가 안 와본 건물인데요? 자, 내가 못 본 상자가 되게 많은데. 주점이다. 드디어 찾았다. 주사위 선생.
여보세요? 아, 미션 도중엔 이용할 수 없어? 이야. 그럼 암살도 안 되나봐.
¡Para! Tengo una pregunta para ti.
어?
No nos engañarás con eso.
왜? 이 건물 올라가면 안 돼요? 위험지역이야? 저기 상자, 아, 저 상자 못 가. 저 상자 위험해. 저 상자는 위험하고. 아, 지붕으로 다녀도 뭐라 그러네. 어허. 노래? 아니야. 어딨지? 야, 이상한 짓 하지 마. 누가 노래니? 누가 노래야? 날아갔어. 너야? 아닌데? 여기 농장 같은 곳이고. 아니, 상자를 못 찾겠네. 그냥 미션하러 갈까요? 일단 상점 본 김에 상점 뭐, 먼저 가, 갔다가 그래서 내가 검이 몇 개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권총 세트는 살 수가 없어. 피해가 별로네. 에스파다. 커틀러스는 너무 비싸네. 이거 어때요, 이거?
돈 갖고 검이나 삽시다. 왜? 이건 뭐예요? 내가 산 거는 이거죠. 근데 왜 마이너스처럼 빨간색이 뜨지? 다 마이너스야, 왜? 나 이거 볼 줄 모르겠는데. 이거 봐. 이거만, 이거만 다 플러스야? 이상한데? 아우, 나 이거 볼 줄 모르겠어. 내가 갖고 있었던 거 있는데. 내가 상자 뒤져가지고 얻은 거예요. 어, 이것도 잘 모르겠어. 미술품도. 이거 가르쳐주는 튜토리얼은 없나?
Le deseo lo mejor, señor.
방금 뭐야? 허연 거. 돈 다 썼어. 자, 일단 보넷을 만납시다.
No es pan, es un castigo.
Debe de ha perdido el juicio.
어?
Y es el mismísimo vicealmirante de los siete mares. Dentro de poco se quedará dormido y se meará encima.
어, 나 한 바퀴 돌아왔나 봐. 한 바퀴 돌아왔나 보다. 점점 더 멀어진다. <laughs> 점점 더 멀어진다. 방향을 다른 곳으로 가고 있었네. 잘 모르는 곳도 가, 가고 싶어서 왔더니.
Tan cansado.
자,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어! 여긴 못 올라가는데? 어허. 어, 이런, 잘못 떨어졌다. 어디로 올라가나? 이렇게 된 거 헤엄쳐서 가나? 여기 위험지역이네. 아니야, 어디가? 위험지역이래. 저리로 가.
여기가 뭔데? 아, 지난번에 내가 암살한 곳? 아우, 풍경은 진짜 멋있다. 내가 지난번에 여기 암살했던 곳. 이 근처에도 상자 하나 있었죠. 내가 아까 먹은 거랑 같은 건가? 자, 걸어가는 게 빠를 것 같긴 한데. 아, 잘못 빠지면 이렇게 고생하네. 약간 물속에 갔다 나오면 옷이 검은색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이제 옷이 마르는 게 보이네. 사람 이렇게 달리면서 피할 때 되게 사실적이죠. 우리 배로 그냥 갑시다. 직진해, 직진. 이걸 왜 이렇게 매달라 놓는 거죠? 해골을? 이거 누구 시체일까? 어, 이상한 데로 갔어. 여기는 뭐야? 배가 못 들어오는 곳인데? 설탕을 못 구해왔는데 어떡하지? 그걸 설탕을 들고 지붕 위를 달릴 수도 없잖아요? 저, 저 뒤에 보이네. 저 건물에 있는데. 와, 이렇게 지치지 않고 달려야 되는.
Sorry about the sugar. I've only one pair of hands.
Oh, it's no great loss. Uh, I've got uh, plenty of cargo here to make a profit on my trip.
Will you stay here long?
For a few weeks, yes. Then back to Barbados, to the tedium of domesticity.
Don't settle for tedium. Sail for Nassau. Live life as you see fit.
Haven't I heard that Nassau is crawling with pirates? Seems a very tawdry place.
Not tawdry, liberated.
Oh, God. That would be an adventure. But no, no, I'm a husband and a father. I have responsibilities. Life can't be all pleasure and distraction, Duncan.
Hey, our bonnet. The name's Edward, in truth.
어, 사실을 얘기한대.
Duncan's only a handle.
Ah. Secret name for your secret meeting with the governor.
The governor, right. I think I've kept him waiting long enough.
어, 헤어지는 건가? 부가 목표? 부가 목표가 있었어요? 배달원이? 아직도 하바나네. 계속 하바나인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약간 위치가 다르네? 배가 정박한 곳이. 댄서를 고용해라. 그거는 지금 미션일까요? 아니면 지나갔다는 걸까요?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무용수를 고용하여. <laughs> 들켰어. 훔칠래다 들켰어. 무용수를 고용합시다. 내가 돈 빌려주는 무용수 어디 있을까요? 아이고.
¡Jesús! ¿A qué ha venido eso?
내가 돈 빌려주는 무용수가 없으면 돈을 빌려주면 되지.
¡Adelante!
Stay put. This way.
아, 무용수를 같이 데리고 가는 거야? 뭐야? 혼란시키기?
Work your magic.
Entendido.
와, 돈을 주니까. 아, 이렇게 시선을 가려주는구나. 음. 어디 갔어? 무용수들아. 무용수들아! 어디 갔니?
La logística si queremos mantener esas posiciones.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고용한 무용수는 일반인이 되어버리고요. 아우, 미안해요. 어떻게 할까?
Mi último servicio durante un tiempo.
암살 주는데도 모르는데. 아, 저긴 뭔데 이렇게 멀어? 어, 상자!
No hacía daño a nadie. No.
Es un ejemplar en buena forma física.
상자. 저거를 그냥 돈으로 다 합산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상자 하나 찾았고.
¿Está loco o bebido? Otro majadero beodo.
아, 여기 경, 경계지역이잖아.
Bueno, esta forma de pensar.
아이고.
¡Renuncia a tu actitud, demonio! ¿Qué está tramando?
뭐지?
¡Deténgase de inmediato!
뭐야, 여기.
Buenos dias. Mister Duncan Walpole of England to see the governor. I believe he is expecting me.
Sí, señor Walpole. Entre, por favor.
그걸 전하러 왔나 보다. 테라스까지 가기.
¿Ese es el hombre? El... ¿Cómo lo llamabas? ¿Asesino?
Sí, Duncan Walpole. Debería haber llegado hace muchos días.
No me gusta que los extranjeros se paseen por nuestra ciudad. No me fío de ellos.
Cállate. El gobernador tiene invitados. Todos franceses e ingleses.
Parece un hombre rudo. Le suponía un aspecto más.
얼굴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Lleva meses en alta mar. Sé indulgente con él.
Good morning, sir. Would I be correct in thinking you are...
얼굴에 상처가 있네요.
I am indeed.
I thought as much. Woodes Rogers. A pleasure.
The same.
I must say, my wife has a terrible eye for description.
I'm sorry.
My wife. You met her some years ago at the Percy's Masquerade Ball.
Ah, quite.
She called you devilishly handsome. Obviously a lie to stoke my jealousy.
떠보는 건가?
<laughs> Julian, our guest of honor has arrived, Mister Duncan Walpole.
그 사람인지 보려고 떠보는 거 아닐까요?
Julien Ducasse. I hope your conversion to our order is an honest one. I have no love for assassins, but even less for liars.
I have not come to disappoint.
분위기 잡는 것 같은데.
Up for a bit of sport, Duncan? The old man isn't ready just yet.
괜히 분위기 잡아가지고 쟤를
You've got my two best pairs of matched pistols, Duncan, so handle them with care.
If I had eight, I'd treat each as my own son.
표적을 맞추라고요?
Pull off a few shots if you like, get a feel for it.
<laughs> I once fought beside a man who carried nine on his person. They were a boon in battle, but hindered his ability to swim, sadly.
권총을 선택했고요.